<laughs> 집중해. 얘들아, 내가 왜 개념 설명 한마디도 안 하고 바로 문제를 폈을까?
우리 했던 거니까.
개념 설명을 할 게 전혀 없기 때문이에요. 알겠습니까? 왜 전혀 없는지 보세요. 얘들아, 우리가 2차 방정식을 할 때 야, A랑 B랑 곱해서 만약에 0이 나왔으면 난 뭐라고 생각할 수 있어요? A가 0이거나 또는 B가 0입니다 라고 말할 수 있는 거죠.
네.
그게 2차 방정식의 풀이법이었어요. x-1과 x-2를 곱해서 만약에 0이 나왔으면 얘가 0이거나 또는 얘가 0이면 되는 거예요. 따라서 x는 1 또는 2가 되는 거라고. 그쵸? 이게 3차 방정식이면 뭐 이렇게 생겼겠죠. x-3이 앞에 이렇게 붙어있으면 근이 3개가 되는 거지. 이게 4차가 되면은 근이 4개가 되는 거죠. 맞아요?
네.
이런 식이 될 텐데 결국 4차, 5차, 100차 방정식도 내가 얘를 풀고 싶으면 뭐 하면 된다? 이런 꼴로 만들면 된다. 즉 인수분해를 하면 된다라는 거예요. 알겠습니까? 지금 우리가 배울 건 고차 방정식의 풀이에요. 우리 2차 방정식의 풀이법은 뭐였습니까? 일단은 뭐 해보지? 2차 방정식의 근을 구하고 싶으면 일단은 인수분해를 해보죠. 근데 실패하면 욕하면서 근의 공식을 넣죠.
그네고
맞아요? 근데 3차, 4차, 5차 방정식은 근의 공식이 없어요. 있긴 있는데 외울 수 없는 수준이에요. 아마 네이버에 찾아보면 그 3차 방정식의 근의 공식이 나오거든? 응, 외울 수도 없어. <laughs> 고등학교 범위도 아니고요. 자, 그럼 3차 방정식의 풀이는, 3차, 4차, 5차 방정식의 풀이는 오로지 뭐다?
인수분해.
인수분해다. 나는 이거 그냥 뭐 하면 된다? 인수분해하면 된다. 인수분해는 몇 단원이다? 3단원이다. 그래서 가르칠 게 없다 라는 거예요.
없다.
알겠습니까? 인수분해 할 줄 알면 된다고 이거 두 개. 알겠어요? 해봅시다. 복습이에요 그냥. 자, 고차 방정식의 인수분해는 우리 인수분해 테크닉을 한 6개, 7개 배웠죠? 응? 그치?
네.
주로 사용하는 건 뭐예요? 인수정리 플러스 조립제법 콤보. 그거를 주로 많이 써요. 그게 뭐였죠? 여기다가 뭐 넣으면 0 나오지를 고민하는 그 문제 있죠? 뭐 넣으면 0 나옵니까?
소리. 아,
1 넣으면 0 나오죠?
예.
그렇잖아.
네.
네.
1 넣어서 0이 나온다는 얘기는 뭐예요? 얘를 x-1로 나눴을 때 몫이 머시기가 있고 나머지가 제로다라는 뜻이잖아.
네.
그게 나머지 정리자 인수정리였죠? 그럼 내가 얘가 궁금하잖아. 얘만 찾으면 내가 인수분해를 하는 게 되는 거니까. 그 과정에서 우리가 뭘 쓴다고? 조립제법을 쓴다고요. 복습합니다. 1, 마4, 2, 1 이렇게 적어주고 1, 1, 1, 마3, 마3, 마1, 마1. 그럼 여기에 들어갈 식이 좁다야. 좁아.
식이 뭐란 얘기예요? X 3승에, 3승에 제곱에 마이너스 3x에 마이너스 1. 요 놈이라는 얘기죠. 얘가 0이다. 자, 그러면 지금 3차 방정식이지. 얘 근은 뭘까요? 일단 x가 1이다가 여기서 나오죠. 근이 한 놈이 나오는데 얘가 추가로 인수분해가 됩니까 지금?
아니요.
안 되죠. 인수분해가 안 되면 나는 뭐 한다고? 욕하면서 근의 공식을 넣어야 되죠. 그쵸? 넣어주세요. 욕하면서 2분의, 자, 근의 공식 이거 다 까먹었니? 3 풀마 루트 b제곱 마이너스 9 마이너스 4ac 플러스 4. 따라서 얘가 뭐다? 13이다. 요게 정답이에요. 알겠습니까?
네.
이게 새롭게 가르칠 게 있냐 지금? 다 수업했던 거죠? 인수분해 내가 할 줄 알면 됩니다. 다시 한번 복습하세요. 앞에 아직 숙제 안 되는 친구들도 있죠. 신입 중에는. 그쵸? 자, 2번 문제 한번 봐요. 자, 2번 문제를 딱 쳐다보니까 우리 테크닉들 중에서 중급기가 필요해요. 중급기. 초급기로는 되지가 않습니다. 요거. 선생님 이거 치환하면 되잖아요. 아, 신나가지고 치환을 했어요. 아, 선생님 a제곱에 플러스 3a에 플러스 4예요. 선생님 이거 신나게 인수분해가 되냐고.
아니요.
돼? 안 되죠? 막혔어 그러면. 뭐 할 거야?
얘가 없다.
포기? 막혔어요. 이거 풀이법이 뭐였더라?
저거를 그네 공식에 넣어요.
이걸 근의 공식에 넣는다고? 이 자체로?
당연히.
요거 인수분해하는 거 복습 좀 합시다. 이거 풀이법이 기억이 나야 되는데 얘들아, 이렇게 안 보일 때는 중급기, 고급기가 어려운 이유는 뭐예요? 바로 눈에 안 보이기 때문이에요. 우리 x분해하는 건 바로 눈에 보이죠? 곱해서 뭐가 나오는 거는. 얘 바로 눈에 안 보이죠? 자, 얘를 푸는 방법은 이거예요. 쳐다보고 느껴보세요. 내가 이 생각을 할 수 있는 거야. 얘를 4로 바꾸고 이 조작을 해주지 못하면 이 문제를 풀 수가 없습니다. 이게 뭐였더라? 합차예요. 제곱, 제곱이 빠져있는 형태를 의도적으로 만든다라는 거죠. 기억났어요?
네.
너 그때 수업 안 들어왔냐? 자, 이거 봐봐. 그러면 이 식이 그럼 어떻게 돼요? 앞에 놈은 x제곱 플러스 2의 전체의 제곱이 되고 뒤에 놈은 x의 제곱이 되죠. 그럼 20기 제곱 빼기 20기 제곱이니까 이거 합차 공식 쓸 수 있는 거 맞죠? 맞잖아.
네.
아니야? 얘를 a라고 치고 얘를 b라고 치면 얘가 a 플러스 b에 a 마이너스 b로 인수분해 되는 거 아니냐고. 그쵸? 걔를 적어보면 어떻게 되겠어요? A 플러스 b 두 개 더하면 x제곱에 플러스 x에 플러스 2 되고요. 빼면은 x제곱에 마이너스 x에 플러스 2가 될 거 아니에요? 됩니까?
네.
그럼 얘는 0이다. 요 지금 4차 방정식인데 얘 근을 구하기 이거 인수분해 또 깔끔하게 안 되죠?
네.
그쵸? 그럼 난 또 욕하면서 근의 공식.
자, 2분의 마1 풀마 루트에 b제곱 마이너스 4ac 하면 이거 얼마 나오지?
마이너스 7.
마7? 그러네. 야, 그러면 루트 마7을 우리가 어떻게 써야 되지?
루트 7i.
루트 7i라고 쓴다고 이미 다 배웠죠? 난 여기다가 루트 7i라고 적어주고요. 얘놈은, 얘는 마찬가지고 얘는 그냥 여기만 1이에요. 나머지는 같아요. 이렇게 적어주면 오늘, 이 식의 근은 몇 개다? 4개가 나온 겁니다.
응.
됩니까? 허근만 4개가 나온 거죠.
그럼 저 앞에다가 1 앞에다가 뭐 풀만 붙여주면 안 돼요? 쌤?
그렇게는 잘 안 써요. 그렇게 써 있는 걸 내가 본 적이 없네. 근데 사실은 그렇게 써도 될 것 같긴 한데. <laughs> 여기다가도 풀마를 붙이자는 의견인데. 그렇게 쓰지 말자. 그렇게 잘 안 써요. 여기까지 오케이?
네.
우리 그냥 복습한 거 새롭게 배운 느낌이 하나도 안 들죠? 넘어갑니다.
이거는 새롭게 배우지 않아요?